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믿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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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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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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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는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우리 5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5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 8월 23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응답받는 기도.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받은 강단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죠. 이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우리의 신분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세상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인 겁니다. 이것만 우리가 인지하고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누린다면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승리할 수 있겠죠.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자다. 세상에 살아가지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렘넌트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우리는 거룩해야 할까요? 거룩은 무엇일까요? 거룩은 깨끗하고 청결한 것. 그렇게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죠. 거룩은 깨끗하고 청결한 것이다. 깨끗하고 청결한 것이다. 왜 그러면 거룩해야 할까요? 사탄의 산물로 오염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하기 때문인 거죠. 악으로부터 보호받고 악으로부터 보전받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면 악으로부터 보호받기가 힘든 겁니다. 그죠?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늘 많은 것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의 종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하지 못한다면 늘 영향받을 수밖에 없고 부정을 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영향을 받지 않으셨고 오히려 부정을 받지 않으셨고 오히려 부정한 것들을 회복하시고 부정한 것들을 오히려 살리시는 역사가 예수님에게 일어난 겁니다. 그 예수님으로 우리가 충만할 때, 예수님의 하나님의 거룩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는 세상 것들에 대해서 이제는 영향을 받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정리했습니다. 그래, 거룩은 우리를 감싸는 보호막이다. 세상 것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못하게 하는 보호막이다. 그렇게 말씀을 저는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세상 것으로부터 영향을 수없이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인데, 하나님의 거룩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왔을 때는 우리가 이제는 영향을 받지 않는 상태로 오히려 그들을 살릴 수 있는, 세상을 살리는 예수님의 귀한 통로로 우리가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게 될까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할까요? 진리로 거룩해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거룩하는 거죠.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 앞에 서야 되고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운동을 해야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로 우리는 거룩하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 되는, 나와 하나님과 성삼위 하나님과 나와 연합되어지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지는 원네스의 비밀을 우리는 누릴 때 이제는 세상을 살리는 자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고백했던 아름다운 찬양 너무 은혜되지 않습니까? 예수로 충만하는, 나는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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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나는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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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우리가 그게 거룩이라. 그것이 우리에게 보호막이 되는 것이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거룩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수첩 말씀 보시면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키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면 주의 천사들이 동원되고 사단이 결박됩니다. 우리의 뇌와 영혼의 힘과 보좌는 무한대예요. 맞지 않습니까? 무한대입니다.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조금 쓰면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무한대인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제한적이지 않아요. 무한대입니다. 393의 축복이 내 속에 각인되기 위해서는 먼저 이 기도가 삶의 리듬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은 응답보다 더 중요한 거죠. 그러면 정확한 응답들이 오게 되고 이때부터 시공간 초월의 맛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환경과 현장이 나오는 거죠. 이 축복을 렘넌트 시대 사람들과 다윗이 누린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사단을 결박하라 말씀하셨죠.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는 성령을 주시고 죄를 사하시며 사단이 결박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놀라운 축복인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을 보내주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우리가 정말 진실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회개할 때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리고 사단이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는 겁니다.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신 겁니다.
이 일이 우리가 기도할 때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이고 종교의 기도가 아니라 어떤 기도를 해야 되냐? 믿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내용인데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읽은 마태복음 6장의 본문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기도했죠. 그의 뜻이 하늘에서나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내가 용서받은 것처럼 다른 사람도 용서할 수 있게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겁니다. 이것이 진짜 기도라는 거죠. 우리는 어떤 수준입니까? 우리의 문제를 그냥 단순히 해결해달라는 것이 기도라고 착각합니다. 물론 그것도 기도이지만 기도의 전부가 아니에요. 기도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는 중요한 것이고, 기도는 나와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중요한 영적인 호흡 중에 하나가 기도인 겁니다. 예수님이 오늘 가르치신 기도를 여러분 보시길 바라요. 내 것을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구한 겁니다. 하나님의, 이게 진짜 기도의 내용이고 진짜 기도라는 거죠. 세 번째는 먼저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해야 될 것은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화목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거죠. 자, 먼저 화목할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 드리러 가는데 형제와 다툰 일이 있다. 뭔가 마음에 꿍한 것이 있다. 형제에게 불평과 불만이 생긴다. 그것을 화해하고 와서 예배를 드려라 라고 했습니다. 예물을 먼저 드리지 말고 제단 앞에 먼저 나가지 말고 형제와 화해하고 화목하고 모든 마음들을 원망에 대한 그것도 풀고 와서 예배드려라.
또 기도할 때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겁니다. 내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겁니다. 그리고 형제 눈에 있는 티를 보기보다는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뽑아야 되는 거죠. 티가 클까요? 들보가 클까요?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너무나 큰 차이예요. 그 말은 나에게도 큰 문제가 있으면서 남의 허물, 조그만한 것, 그거 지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보지 마라 라는 거죠. 우리는 일을 해야 되지만 우리의 기도는 미래응답 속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참된 진짜 기도를 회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함으로 오늘도 무장되시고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영향을 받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영향을 끼치고 살리는 놀라운 거룩의 통로로 여러분 오늘 쓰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게 하시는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주님 바라보며 주님으로 충만하는 올바른 기도가, 진짜 기도가 회복되어지는, 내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믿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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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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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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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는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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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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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